오늘 날씨가 한 35도 정도 올라가는데 곤드레를 뜯고 있어요. 이게 첫 수확인데 양이 많지는 않네요. 먼저 나온 것부터 좀 따고 있는데 풀이를 덜 나오게 하기 위해서 비닐을 쓰는데, 이번에 누가 좀 갖다 준 그 더덕 비닐을 사용을 했더니 이 구멍이 너무 작아 가지고 싹이 오르지를 못하고 있어요. 원래 구멍이 너무 작아서 누가 공짜로 주길래 썼더니 별로 그 작황이 안 좋습니다. 우리 마눌님께서 이렇게 뜨거운 때에 곤드레를 따고 있어요.
땀 나는 거 봐요. 얼마나 더운가.
덥지 많이. 근데 그래도 우리 그거는 없네.
땀이 굴고. 더덕 비닐을 씌워서 진딧물이 없나 봐요.
진딧물은 올해 전혀 발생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깨끗해요 아주. 지금 엄청 연하고 좋습니다. 이 상태가 지금 수확이 딱 맞는 시기인데, 많이 땄네. 오늘 한 200kg 정도 수확을 한 것 같은데 삶아서 얼리기도 하고 말려서 건나물을 좀 만들어 볼 겁니다.
곤드레를 이렇게 많이 뜯었습니다. 뭐 하세요? 곤드레
곤드레 나물 삶는 겁니다.
따뜻하시겠습니다.
아이고, 더워 죽겠어요. 내일 거의 다 마를 것 같은데 날씨만 좋으면. 오, 좋다. 엄청 부드러워. 첫물 딴 거라서.
약간 어린 걸 땄거든요.
나물도 되고 국도 되고 장아찌도 할 수 있고 참 다양하게 활용하는 게 이 곤드레 나물이에요. 오늘은 비가 오는 관계로 밖에 일을 할 수가 없어서 창고에서 얼른 저 곤드레 포장을 좀 해놓으려고 합니다. 억센 부분은 이렇게 잘라내고요. 이거 포장된 것이고요. 180g 기준을 하는데 10g이 더 들어갔어요. 이게 참 구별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담습니다. 180에서 190 그 정도 기준으로 포장을 합니다. 12, 14, 16, 17, 18, 19, 20, 23개.